MSCI 선진국 지수는 모건 스탠리 증권의 자회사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에서 작성해 발표하는 세계 주가 지수로 글로벌 펀드 투자의 기준이 됩니다. 미국, 일본, 중국, 한국, 홍콩 등 전 세계 여러 국가의 다양한 종목을 선정해 지수를 발표하며 이 지수를 따르는 전 세계 펀드 규모는 약 삼조 오천억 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구 년부터 MSCI 선진국 지수 편입 대상에 포함되어 있으나 현재까지 MSCI 신흥국 지수에 머물러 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이 지수에 편입되면 해외 자금의 국내 주식시장 유입으로 자본시장 성장의 새로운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도 있습니다. 펀드 운용사에서는 그 종목을 어느 정도 매수해야 하므로 패시브 자금 유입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국내 자본시장의 고질적 문제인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극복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속적으로 MSCI 선진국 지수에 편입되기 위해 정부 차원에서 애써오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몇 가지 조건을 선진국 표준으로 맞춰야 합니다. 특히 공매도 허용이 이 조건에 포함되어 있어 정부가 조만간 공매도를 전면 허용할 것이라는 관측이 있습니다. 공매도는 현재 가지고 있지 않은 주식을 빌려서 파는 투자 기법입니다. 주로 향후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될 때 주식을 빌려서 판 뒤 예상대로 주가가 하락하면 싼 가격으로 되사서 차익을 남기게 됩니다. 따라서 주로 주식시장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금력과 우월한 정보력을 가진 해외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투자 기법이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 상승기에 주가가 지나치게 과열되는 것을 막는 순기능도 있다고 보기도 합니다. 한편 엠에스시아이는 러시아를 구일 MSCI 신흥국에서 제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경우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의 러시아 증시 유입이 중단되며 이는 급락한 러시아 증시에 추가적인 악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